안녕하세요. GreenMango Holiday입니다. 오늘은 요즘 제일 많이 문의 주시는 푸켓 샌드박스에 대해서 준비 방법, 신청 순서, 신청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푸켓 샌드박스는 무엇일까요? 푸켓 샌드박스는 백신 이 회 접종 완료 후 십사 일이 지난 여행객들이 입국하실 때 푸켓에서 격리 없는 여행이 가능한 프로그램입니다. 푸켓에서 십사 박 이후에는 방콕 등 다른 도시로 이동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푸켓 공항 도착하시고 바로 코로나 검사 받으시고 음성 결과 받으신 후에 푸켓에서 자유롭게 여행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태국에서 승인하는 백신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태국에서 승인하는 백신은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승인한 백신 모두 허용합니다. 아스트라제네카, 얀센, 모더나, 화이자, 코비실드, 시노백, 시노팜, 스푸트니크 이렇게 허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샌드박스 초기에 교차 접종 안 된다고 했었는데요. 칠월 칠일부로 대사관에서 이제 교차 접종도 입국 허용해 준다고 해서 아스트라제네카 일 차 맞으시고 화이자 이 차 맞으신 분도 모두 푸켓 샌드박스로 입국 가능하십니다. 이런 푸켓 샌드박스의 장점으로는 일단 격리 없이 입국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은 점이겠죠? 그리고 가격도 사실 방콕 격리 호텔보다 약간 더 저렴하게 예약하실 수 있으세요. 예를 들어서 이 인 이상 투숙을 하시게 된다면 방콕 격리 호텔보다 가격 차이가 확 나서 되게 가성비 있게 입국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지금 방콕은 레스토랑, 카페, 마사지 다 안 되는데 푸켓은 자유로운 식사, 카페, 그리고 투어까지 가능하다고 하니까 이렇게 자유로운 여행이 가능한 게 최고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푸켓 샌드박스가 마냥 다 좋은 건 아니고요. 일단 생각하셔야 될 점도 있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한국에서 오는 직항이 없기 때문에 경유를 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인천, 방콕, 푸켓 경유 노선이 없어서 인천, 싱가포르, 푸켓 이렇게 싱가포르를 경유하셔서 오셔야 돼서 싱가포르에서 대기 시간이 열 시간 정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콕 격리 호텔과 같이 코로나 검사를 세 번 받으셔야 되세요. 일단 도착날 공항에서 한 번, 오에서 육 일 차에 한 번, 십삼, 십사 일 차에 한 번 이렇게 총 세 번 코로나 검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생활하느냐에 따라서 다른데 푸켓이 다른 지역보다 물가랑 교통비가 조금 비싸서 이 부분도 잘 생각해 주셔야 되세요. 그러면 어떤 비자로 입국이 가능할까요? 일단 무비자를 포함해서 모든 비자가 다 가능합니다. 무비자 사십오 일, 그리고 관광비자 두 종류 있는데요. 관광비자 티알 비자의 경우 육십 일 처음에 받으시고 태국에 오셔서 삼십 일 더 연장하시는 비자가 있고요. 그리고 관광비자 중에 에스티비라고 Special Tourist 비자가 있는데 이 비자는 처음 받자마자 구십 일이 가능해서 총 구십 일 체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외의 비자, 동반비자, 취업가족 동반비자, 가디언 비자, 학생비자, 은퇴비자 모두 다 푸켓 샌드박스로 입국 가능하신데 일단 비자는 신청 전에 대사관에서 비자를 먼저 받으셔야지 되세요. 이 비자를 받는 방법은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다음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이제 샌드박스 준비 순서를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백신을 다 완료하신 분들은 항공권을 구입하셔야 됩니다. 항공권은 아까 앞에서 안내해 드렸듯이 지금은 직항이 없어서 인천, 싱가포르, 푸켓 경유 항공권으로 구입해 주시면 되세요. 싱가포르에서 열 시간 정도 대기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기 시간의 경우 transit 호텔을 이용하시거나 아니시면 안내에 따라서 대기 장소로 이동하셔서 거기서 대기하시면 되세요. 지정된 장소에서 대기하실 경우에는 간단한 음식 섭취도 가능하시고 그리고 흡연구역, 누울 수 있는 의자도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항공권 발권을 하셨으면 이제 보험을 가입하셔야 되세요. 보험은 지금 사십오 일 무비자로 입국 하시는 분들은 사십오 일 이상 여행자 보험을 가입하시면 되세요. 그런데 비자를 받아서 입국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신규는 삼 개월 여행자 보험 가입하시고 입국이 가능한데 이미 비자가 있으신 분들은 비자 유효기간에 맞추시거나 아니면 일 년 보험을 대사관에서 의무적으로 들어야지 입국을 허가해주고 있습니다. 생년월일, 성별, 그리고 한국 보험인지 태국 보험인지에 따라서 다르니까 각자 자기 비자에 맞는 보험으로 가입하시고 입국하시면 되세요. 보험을 완료하셨으면 이제 푸켓에서 투숙하실 호텔을 예약하셔야 됩니다. 지금 푸켓은 SHA 플러스라고 태국 보건국의 기준을 통과하고 직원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백신 접종을 완료한 호텔, 이렇게 SHA 플러스 호텔이라고 표기된 호텔만 예약이 가능합니다. SHA 플러스 호텔을 십사 박 이상 예약을 하셔야지 입국 허가서가 나오는데요. 첫 호텔은 반드시 칠 박 이상 예약을 하셔야 되는데요. 나머지 칠 박은 그냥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만큼 예약을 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행사 바우처 같은 거는 안 되고 호텔에서 자체 발행한 확정서를 업로드 하셔야지 입국 허가서가 나오고요. 그리고 코로나 검사 삼 회도 결제를 완료하셔야지 입국 허가서가 나옵니다. 맨 처음에 예약하시는 호텔에서 결제가 가능해요. 금액은 팔천 밧에서 구천 밧 사이입니다. 그러면 방콕 격리 호텔이랑 푸켓 샌드박스 호텔 잠깐만 비교해 볼게요. 삼, 사성급 십사 박 기준으로 책정된 금액이고요. 일단 방콕 격리 호텔 보시면 삼만 오천 밧에 공항 픽업, 세끼 식사, 코로나 검사 다 포함이고요. 푸켓은 만 오천사백 바트 이 인 일 실 가격입니다. 여기는 조식이 포함된 가격이고요. 만약에 이 인이 투숙하시면 이 인에 만 오천사백 바트니까 방콕의 일 인 삼만 오천 바트보다는 훨씬 훨씬 저렴하겠죠? 그런데 여기에 코로나 검사 삼 회 추가 지금 일 인당 팔천에서 구백 바트고요. 식사 비용은 고객님께서 별도로 계산을 해주셔야 되세요. 방콕이 규제가 심해져서 레스토랑에서 식사도 못하고 카페도 못 가고 그러잖아요. 근데 푸켓으로 가시면 그 자유롭게 레스토랑도 가실 수 있고 카페도 가실 수 있고 또 투어도 가능하다니까 푸켓으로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이제 푸켓 호텔 예약까지 마치셨으면 이제 씨오이만 신청하고 입국이 가능합니다. 씨오이는 Certificate of Entry라고 입국 허가서인데요. 입국 허가서는 본인이 신청한 비자 타입에 따라서 다르게 선택하시고 신청이 가능하고 첫 번째 페이지에서 푸켓 샌드박스 클릭하시고 신청하시면 되세요. 지금 현재 푸켓 샌드박스 시행 초기라서 푸켓의 경우 방콕보다 입국 허가서가 조금 늦게 나오는 편이라서요. 여유를 두고 준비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 일반적으로 오에서 칠 영업일 후에 입국 허가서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입국 허가서 받으신 후에는 입국 허가서, 영문 보험증서, 호텔 확정서, 코로나 음성 진단서 원본 이거를 모두 출력하셔서 준비를 해주셔야 되세요. 그리고 코로나 검사의 경우 결과지 수령 후 칠십이 시간 내에 입국하셔야 되니까 출국하시기 이틀 전에 검사 받으시고 하루 전에 결과지 받아서 출국하시는 것을 추천할게요. 아, 그리고 지금 핏투플라이는 없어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타일랜드 플러스랑 머차나 앱만 다운 받으시면 입국 준비 끝입니다.
Calm down before you stress up the groove. The energy a little different when the blessings accrue. Hey, who you talking to? Just know I ain't no regular fool. Could be anything in the world, but I can never be you. Because I Stand tall like I'm on my tiptoes, baby. You think a little too small. I got big goals, baby. Hey, where the money at? Look, I just need the info. Pronto, I go and get it and split it with my kinfolk daily. And I'm the type of new that might change my number on you. Yeah, that's how you react when people took a slumber on you. Pretty brown skin, baby, I can see the summer on you. You see all the bread, and I know it make you wonder, don't you, don't you, don't you? Ooh! I ain't surprised at all. Seen them rise and fall. Went up the mountain, it wasn't hard to climb at all. At the top, I found some relief. I finally got some peace. Carry on, but please don't mess up the mood. Yeah, I work too hard for it. No, I need it, beat it before you mess
태국 비자, 보험, 격리호텔, 푸켓 호텔, 씨오이에 관한 문의는 카카오톡 GreenMango Holiday 검색하시거나 아니면 밑에 댓글로 문의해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